왜 이 내시는 하나님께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내시가 이런 특별한 은총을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내시의 모습을 통해서 한 가지 영적으로 배워야 될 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 내시는 에티오피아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까지 예배 드리러 오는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길이 멉니다. 며칠 만에 마차를 타고 왔다 해도 며칠 만에 왔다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광야길입니다. 당연히 많은 비용이 듭니다. 남의 나라입니다. 타국을 가야 됩니다. 언어가 달라요. 그만큼 안전에, 신변의 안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이 예배의 길은 너무나 힘든 장애물들이 많았어요. 그뿐입니까? 국내 사정은 어떻겠어요? 이 간다게라는 여왕의 내시였기 때문에 재정을 국고를 맡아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재무대신이었다는 것이요. 예. 그러니 자리를 비우게 되면요, 개인적으로 그냥 평민이라면 그냥 혼자 결정하고 오면 되는데 나라의 재정을 맡아보는 사람이니 반드시 여왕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왕이 그냥 허락하겠습니까? 이 사람이 내가 자리를 비워도 문제가 없도록 미리 다 일을 손 써놔야 되잖아요. 내가 자리를 비워도 문제가 없도록 다 일처리를 끝내놓고 또 없을 때 유사시에 누군가를 대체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놔야 됩니다. 힘든 일이죠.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온다 한들 예루살렘에서 누가 나를 마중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미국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 있잖아요. 다음 주에 미국을 간다 하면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불안합니다. 국제 미아될까 봐. 누가 거기서 나를 마중 나올 것 같으면 괜찮은데요. 저도 처음 멕시코 갈 때 교인들이 탁 나온다니까 그나마 조금 안심이 됐지, 공항까지 다 픽업 나왔거든요. 그죠? 생전 모르는 곳을 갈 때 아는 사람도 없어요. 누가 마중 나오는 사람도 없어요. 두렵지요. 그게 다른 나라인데 언어도 안 되는데. 더군다나 그렇게 온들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유대 남자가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습니다. 그 바깥쪽에 유대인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어요. 여자들은 그 남자가 들어가는 뜰까지는 또 못 가요. 그리고 그 여자의 뜰은 또 이방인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방인은 맨 바깥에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자기 나라에서 권세가 강하더라도 이건 예외가 아니거든요. 그 예루살렘 성전까지 간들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바깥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제사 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권세가 높아도 나 여자들이 있는 데까지만 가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어려움을 그 모든 어려움을 넘어서, 뛰어넘어서 내시는 하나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요, 하나님이 이 한 영혼을 소중하게 보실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교회 나오는 것이 이 내시만큼 어려운 분이 있습니까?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아, 교회 나오기 너무 힘들어. 아, 거리도 멀어졌고, 아유, 차도 붐비고, 아침 일찍 나오려면 준비도 해야 되고, 애들도 있고, 애들 씻기는 것도 힘들고, 또 조금 더 자고 싶은데 피곤하고, 예, 우리는 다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이 힘들다고 말합니다. 저는 안 힘들까요? 예배 시간이 일부 예배가 여덟 시였으면 좋겠어요. 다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이 내시보다 힘들겠습니까? 이런 내시의 신앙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더라도 이 내시는 영혼 구원을 해야 되겠구나. 이, 이 내시는 내가 구원을 주어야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